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 기다리시는 분들 바로 모시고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십시오.
안녕하세요. 영화 젠틀맨 김경원이라고 합니다. 연출을 맡은 김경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, 이 주말 일찍부터 영화 이렇게 극장에 와서 영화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일단 새해가 시작이 됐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돌아가시는 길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기분 좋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카드캡터 지훈입니다. 뾰로롱. 네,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실 수 있게 제가 주문을 넣어드릴게요. 뾰로롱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김화진을 연기한 최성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황금 같은 일요일에도 저희 영화를 찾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창호 역할의 강홍석입니다. 환호. 다시 한번 할까요? 강홍석입니다. Yes, come on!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소문 좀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!
안녕하세요. 조필영 역을 맡은 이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꼭 홍보 좀 부탁드리고요. 주변에 재밌었다고 말씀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웃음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웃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권도원 역할 맡은 박성웅입니다. 네, 제가 그렇게 실은 나쁜 사람은 아니고요. 저희 엄마의 귀여운 막내 아들이자 14살 아들의 아빠입니다. 예. 아무튼 작년 한 해 고생 많으셨고 올 한 해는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. 그리고 제 아들 같은 반 친구인 민유 아빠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. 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늘 먼 걸음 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배우님들 친필 사인이 들어간 포토북 드리겠습니다. 받고 싶으신 분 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강아지 링 닮은 작은 강아지 인형을 주지훈 씨가 또 드릴 겁니다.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우리.
하나, 둘, 셋. 새해 복 많이 받아. 강아지 안 준 사람 주자. 하나 받았지? 안 돼. 이름 수민이 안 먹었어. 갖고 있어. 너무 일찍 나오신 거 아니에요? 가보자. 알고 있어. 이름 인선. 인선이 새해 복 많이 받아. 여기 통에다가 이거 뭐야? 다시 다 통인가?
아니 오빠 그거 김여원이야.
이름 여원. 오케이, thank you. 그래. 이름 지우. 지우. 새해 복 많이 받아. 이거 안 좋네. 이름 지영? 주영.
언니 너무 예뻐요.
잠깐만 이거 해주고. 이름 채영? 못 읽었어. 어떤 거야? 나 뭐 했어요? 산책을. 아이고.